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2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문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하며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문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임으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아멘. 오늘은 지혜와 용기의 근원, 전능자의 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욥기 32장부터 37장까지는 욥의 친구였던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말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욥의 세 친구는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었었는데 욥과의 논쟁에서 어떤 결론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후라고 하는 나이가 가장 어린 이 엘리후가 연장자들인 엘리바스, 빌닷, 소발의 말을 듣고 있다가 또 욥의 말을 듣고 있다가 이제는 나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해가지고 이제 말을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욥 자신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기고 또 이 욥의 세 친구들이 욥과 변론하면서 이제 어떤 결론이 나지 않으니까 말을 갖다가 그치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이 그거를 가만히 듣고 있다가 화가 났어요. 그래서 2절, 3절, 5절에 보면은 화를 갖다가 네 번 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요, 어떤 사람들이 서로 이야기하는 것을 들으면서 너무 답답할 때가 있죠. 또 너무 자기 주장만 할 때가 있죠. 그때 굉장히 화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엘리후도 마찬가지입니다. 엘리후가요, 욥에게 화를 내면서 이런 말을 하지요. 하나님보다 자기 의가 의롭다 하는 것을 보면서 이 엘리후는 욥에게 화를 내는 겁니다. 물론 욥이 정직하고 온전하고 순전하고 의로웠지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완벽한 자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을 너무 자기의 그 의를 너무 드러내는 것을 보면서 엘리후가 화를 낸 것입니다. 또 3절에 보면은요, 세 친구에게 화를 냅니다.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자, 욥이 하는 말에 대해서 정말로 욥이 잘못됐다는 것을 정확하게 짚어내지 못하면서도 참으로 욥과 변론하는 그 내용을 보면서 이 엘리후가 화를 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후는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임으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그랬어요. 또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냈다 그랬습니다. 이 엘리후가 이제 대답하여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의 연소하고 당신들이 연로함으로, 다시 말해서 내가 나이가 적고 욥의 세 친구와 욥이 당신들이 나보다 나이가 많이 먹었으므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다. 그런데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쳐야 되는데, 그런데 가만히 듣고 보니까 그렇지도 않다 이거예요. 서로가 변론할 때 어떤 결론도 나지 않고 어떤 것이 옳다고 딱 판정하기도 어려웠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후가 이제 나이가 제일 어리지만은 나서게 되는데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그랬어요. 자, 이건 뭐예요? 자기가 나이가 어리지만은 하나님의 영이 자기에게 있고 하나님의 전능자의 숨결이 자기에게 깨달음을 주셔서 내가 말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9절에 보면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그래서 이제 엘리후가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의견을 이제 욥의 세 친구와 욥에게 말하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하여서 참으로 지혜와 용기의 근원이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을 알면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